안녕하세요. 투자하고 운동하고 부업하는 89년생 초보자입니다. 2023년 3월의 투자 금액은 5,002만 4,908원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투자 금액이 5천만 원이 넘었네요. 현재는 아쉽게도 투자 금액만 강해지고 있지만 조금은 뿌듯한 감정이 생기네요. 제 원룸의 보증금을 이긴 투자 금액입니다. 매달 기본적으로 투자하는 100만원, 거기에 연말정산으로 받은 184만원까지 투자했습니다. 월말에 조금 더 투자를 하면 이번 달에는 300만원 이상 투자를 할 수 있겠는걸요. 투자 금액은 강해지고 있지만 평가 금액은 지고 있습니다. 지고 있지만 경제는 우상향 한다는 마음을 가지면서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2월에는 160 정도 손실이었는데 3월에는 200 정도로 손실이 늘었네요. 은행이 파산했다. 금리가 생각보다 많이 오른다 등 많은 악재가 있어서 쉽지 않은 주식시장이지만 계획대로 투자 금액이 증가하고 있는 89년생 초보자입니다. 2월에는 어떤 주식을 구매했는지 알아볼까요? 여러가지 계좌를 운영하다 보니 구매한 주식의 종류가 많네요. 아직은 경험을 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많은 주식을 구매하고 있지만 내년부터는 투자하는 종목을 줄여보려고 합니다. 너무 많은 분산 투자는 지수 투자를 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장기, 중기, 단기로 나눠서 중기와 단기에서 수익이 많이 나는 종목이 있다면 매도를 하고 장기 투자를 할 종목을 구매하는 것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린이로서 이것저것 많은 시도를 하고 있는 89년생 초보자입니다. 감사하게도 구독자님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셔서 제가 감히 답변을 해보려고 합니다.
꾸준히 자기만의 원칙으로 투자하고 있으시네요.
돈 내고 참여하는 게임인데 타인의 말에 휘둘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깨져도 제 판단으로 깨져야 느끼는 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투자를 하신다면 누군가의 의견을 듣고 투자를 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연금은 필수라고 생각.
사람마다 투자에 대해서 느끼는 점은 다르기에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개인연금도 미래를 위한 예적금도 달러를 구매해도 금을 구매해도 좋은 것 같은데요. 굳이 개인연금저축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방법으로도 미래를 준비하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무엇이든 정답은 없지만 미래를 준비하는 건 정답에 가깝지 않을까요? 우리 모두 함께 미래를 준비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2023년 3월의 주식 투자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개인연금저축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1년에 400만원 투자를 목표로 10년 이상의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두 번은 성공했고 세 번째를 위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노후를 대비해서 노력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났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